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비오트입니다. 어느덧 벌써 사월이 다 지나가고 오월달이 찾아왔습니다. 어, 이제 슬슬 날씨도 더워지고 어, 낮에는 많이 덥더라고요. 어, 진짜 땀이 흐를 정도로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건강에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 사월달에는 새로운 그래픽카드죠. 어, 엔비디아의 오공육공 티아이가 새로 출시가 됐는데 음, 성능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성능이 아쉽다기보다는 가성비가 좀 더 아쉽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충분히 잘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은 합니다만은 아직까지는 그 그래픽카드를 대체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다라는 거죠. 오공육공 티아이 팔 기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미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알엑스 칠천칠백 엑스티가 있잖아요. 예, 그거를 좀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공육공 티아이 십육 기가 같은 경우에는 브이램은 많고 성능도 좋은 거는 맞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판매 중에 있는, 어, 알엑스 칠천팔백 엑스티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따가 견적서에서 보시게 될 텐데 그거를 참고를 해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 추가적인 내용은 크게 없고요. 가격적인, 가격적인 부분은 지금 많이 혼란합니다. 내려간 것도 있고 올라간 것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꼭 견적서와 그리고 본인이 하실 게임들을 참고를 해서 이번 달 월간견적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빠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보실 견적은 사무용 피씨입니다. 예, 아이웍스 쓰리 오천오백 지티 제품으로 구성이 된 모델이고요. 삼십팔만 오천 원으로 일단 가격이 되어져 있는데, 이게 메모리가 단일 한 장이다 보니까, 어, 동일한 제품 팔 기가 두 장으로 바꿔주시면은 만 팔천 원 정도가 추가가 되고, 에스에스디는 변경이 좀 안되기는 하고 디램리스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또 저렴한 가격이 용서가 되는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 성능 자체가 워낙에 좋다 보니까, 어, 캐주얼 게임까지는 충분히 구동이 가능하고 이렇게 활용이 가능한 그런 그 정도 성능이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텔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아이 파이브로 했습니다. 네, 사무용 추천 조립 피씨 아이 파이브 사천백오십칠 번 제품으로 구성을 했고요. 사십삼만 원 가격입니다. 어, 메모리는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도 단일 한 장으로 되어져 있는데 팀그룹 엘리트 제품으로 추가를 하면은 만 칠천백 원인가? 이 정도 추가가 되고요. 삼성 제품으로 만약에 교체를 하면은 팔 기가는 만 이천사백 원, 그리고 팔 기가 두 장은 사만 천구백 원 정도가 추가가 됩니다. 에스에스디 역시 디램리스라 조금은 아쉬운데 뭐 가격이 괜찮다라고 하시면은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좀 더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이전부터 추천드리던 에이데이터의 엑스피지 라인업이죠. 에스엑스 팔천이백 프로 일 테라 제품이 이만 오천구백 원 정도 추가하면은 네, 장착이 변경이 됩니다. 이 구성에 대해서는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은 포토샵이나 간단한 캐드 이런 거 하시기에는 인텔 쪽이 좀 더 유리를 하고요. 어, 게임용으로서는 라이젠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이 좀 더 좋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둘 다 사무용이나 가정용급에서는 아주 좋은 씨피유입니다. 다음으로는 라이젠 오천육백과 라데온 육천육백, 알엑스 육천육백으로 구성이 된 견적입니다. 알엑스 육천육백, 네, 뭐 거의 불멸에 가깝죠. 어, 아예 안 죽습니다. 가격이 조금 오르기는 했는데 그래도 팔십만 원대, 백만 원대 미만 견적 구성에서는 이 구성을 따라갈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픽카드도 마찬가지고 뭐 대체할 수 있는 것도 많지 않다 보니까 성능 자체도 준수하고요. 예, 국내 인기 게임들은 충분히 옵션 타협하거나 아니면 옵션 타협 없이 그냥 즐기셔도 충분한 프레임은 뽑아주는 부분이고요. 뭐 메모리 에스에스디, 어, 기본 십육 기가에 에스에스디는 일 테라로 구성을 했습니다. 요즘 게임들이 워낙 용량이 크다 보니까 오백 기가는 확실히 좀 그런 것 같고, 기본 방열판을 주는 에스에스디 일 테라 제품이죠. 에이데이터 제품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기본 성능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고, 아마 여러분들이 아주 한 사, 오 년 전만 해도 이 가격대를 되게 찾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어, 지금은 많이 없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어지간한 동네 피씨방 정도의 사양, 그 바로 아래 정도의 성능은 나오니까 어, 간단간단한 게임 정도 돌리기에는 충분한 성능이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은 알티엑스 사공육공 그리고 라데온 칠천육백으로 구성이 된 풀에이치디 중급 게이밍입니다. 어, 여기는 씨피유를 그냥 바꿨습니다. 오천육백 말고 그냥 칠천오백 에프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메인보드는 비 육오공, 그리고 메모리는 십육 기가 두 장, 이렇게 해서 요즘 보편적으로 잘 나가는 견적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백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조합이 되는 견적인데, 여기서 이제 제가 여러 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그래픽카드 성능에 관련해서는 뭐 이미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으셨을 겁니다. 예. 국내 인기 게임은 칠천육백이, 그 이외의 게임에서는 사공육공이 좀 더 좋습니다. 뭐 디엘에스에스 지원이라든지 아니면은 에프에스알 지원이라든지 이런 게임들 있잖아요. 이런 게임에서는 벤투스 이번에 좀 구성을 했는데 사공육공 제품이 좀 더 좋고, 물론 몬스터헌터 한정에서는 라데온이 훨씬 좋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하실 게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확실히 픽스를 해두셔야 되는데, 그것보다도 가격 차이가 십만 원 정도 벌어집니다. 아마 어, 루머긴 한데 오공육공이 아마 조만간 나온다라고 하면은 아마 사공육공은 이제 단종이 되겠죠. 그러면서 가격이 좀 많이 오른 것 같고요. 칠천육백은 아직까지 그런 소식은 없다 보니까 어, 꾸준히 나올 것 같은데 가격도 괜찮고요. 물론 이걸 이제 씨피유를 이전 달에 보여드렸던 오천육백으로 바뀐다라고 하면은 어, 확 내려갑니다. 예, 백만 원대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훨씬 더 저렴하고 가성비 좋게 구성이 가능한 조합입니다.
다음번은 FHD 최상급 게이밍입니다. 예, 오공육공 Ti 그리고 라데온 칠천칠백 엑스티 이렇게 두 개로 구성을 했는데 오공육공 Ti가 솔직히 성능이 많이 애매합니다. 예, 물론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공육공 Ti를 넣어서 좀 조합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오공육공 Ti를 넣은 이유는 한번 가격을 보셔라 라고 이렇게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좀 구성을 했고요. 오공육공 Ti 십육 기가가 어, 칠천칠백 엑스티랑 성능이 동급입니다. 많아봐야 일 퍼센트 차이 정도 나고요. 오히려 국내 인기 게임들에서는 라데온이 좀 더 좋습니다. 배틀그라운드랑 로스트아크 같은 경우에는 제 기억상 라데온이 좀 더 좋게 나왔던 걸로 알고 있고요. 오버워치 정도에서만 이제 엔비디아가 소폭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그 이외의 게임에서는 뭐 라데온이 좋은 게임은 당연히 라데온이 좋고 엔비디아가 좋은 게임은 당연히 엔비디아가 좋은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오공육공 Ti 가격이면은 아직까지 매물이 있는, 아직까지 재고가 있는 라데온 칠천팔백 엑스티를 가시는 게 맞고요. 가격 차이가 많이 벌어지죠. 한 이십만 원 가까이 벌어지다 보니까 칠천칠백 엑스티 쪽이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오공육공 Ti 팔 기가는 아예 배제를 하고 봤습니다. 사공육공 Ti랑 실질적인 성능 차이가 거의 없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요즘 또 최신 게임들 있잖아요. 이 정도면은 FHD 최상급인데 triple A 게임들, 몬스터헌터 아니면 앞으로 나올 뭐 지티에이 식스 이런 게임들에서는 브이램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가급적이면은 브이램은 여기서부터는 십이 기가 이상, 십육 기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 견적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큐에이치디 가성비 게이밍입니다. 오공칠공, 라데온은 구공칠공 이렇게 구성을 한 견적이고요. 음, 솔직히 어, 오공칠공 가격이 많이 내려오면서 가격이 붙었습니다. 말 그대로 오공칠공이랑 구공칠공 가격이 붙어서 여기서는 이제 진짜로 무슨 게임을 하실 건가가 중요합니다. triple A 게임이나 아니면은 로스트아크 프레임 방어가 중요하신 분들은 라데온을 하셔야 되고요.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엔비디아 특화된 게임들이 몇 개 있죠. 뭐 포르자도 그렇고 그런 게임들을 하실 경우에는 이제 알티엑스 오공칠공 쪽을 구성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전 여기에서 영상 편집도 해야 돼요, 아니면 버추얼 방송까지 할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라데온보다는 엔비디아 쪽을 개인적으로 좀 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씨피유를 여기서부터는 팔 코어로 좀 구성을 해보았어요. 원래 기존까지는 뭐 구천육백 엑스라든지 칠천오백 에프로 구성을 했는데 약간 병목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칠천칠백 아니면은 구천칠백 엑스 둘 중에 하나로 구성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 메모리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삼십이 기가 충분합니다. 큐에이치디 가성비, 솔직히 큐에이치디 사양 고사양까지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정말 본인이 하시려는 게임에 맞춰서 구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큐에이치디 중급 게이밍입니다. 뭐 중급이라고 부르기에는 좀 애매한, 예, 오공칠공 Ti 그리고 구공칠공 엑스티 이렇게 구성이 된 견적인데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집니다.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가까이 벌어지는 부분이고요. 성능은 오공칠공 티아이가 보편적으로는 더 높습니다. 예, 말씀을 드렸지만은 국내 인기 게임들도 마찬가지고, 물론 이제 배틀그라운드랑 로스트아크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 방어하시려면은 라데온이 좀 더 좋기는 한데, 오버워치라든지 뭐 평균 프레임은 좀 많이 차이가 나는 부분이고, 그 이외에 triple A 게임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공칠공, 구공칠공 설명했던 것과 동일하게 겜바겜입니다. 예, 어떤 그래픽카드에 좀 더 최적화를 잘했느냐 차이긴 하지만 그래도 triple A급 게임에서는 비슷합니다, 성능이. 즉 성능 차이가 벌어지는 거는 배틀그라운드랑 오버워치 정도다 라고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몬스터헌터 하실 분들은 뭐 여기서는 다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라데온입니다. 예, 구공칠공 엑스티가 오공팔공이랑 거의 동급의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몬스터헌터라든지 앞으로 나올 triple A급 게임까지 좀 가성비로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공칠공 엑스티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팔백오십 와트를 여기서 많이 추천해 드리는데 팔백오십 와트 리덱스 쓰리입니다. 리덱스 세븐이랑 가격 차이가 한 이삼만 원 정도 나오고, 뭐 제로팬 기능이 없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팬 소음이 정숙하기로 유명한 제품입니다. U 플러스 이 핀 제품이 두 가닥만 들어가져 있는데 지금 이벤트로 세 가닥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공칠공 엑스티에서 팔 핀 세 개를 쓰는 그래픽카드를 쓰셔도 충분히 호환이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큐에이치디 최상급 게이밍입니다. 어, 오공구공은 제가 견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찌 보면 최상급 게이밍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씨피유를 지금 칠공팔공 엑스쓰리디로 했는데 이거를 뭐 구천팔백 엑스쓰리디로 바꾸셔도 크게 상관은 없고요. 가격차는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 발생을 하는 부분입니다. 메모리, 에스에스디, 나머지 기타 등등 제품들에서 가격이 좀 내려갔기 때문에 지난달에 보여드렸던 사백만 원보다는 확실하게 내려갔습니다. 지금 삼백육십만 원 정도의 구성이 가능해요. 메모리도 하이닉스 에이다의 언락 확정 제품으로 구성을 했고요. 그래픽카드도 가격이 점점점 낮아지다 보니까 오공팔공이 그래도 이백만 원대에서 꽤 괜찮은 조텍 솔리드 제품으로 구성이 가능합니다. 조텍 솔리드는 좀 이제 요즘 이슈화가 됐는데 솔리드 제품 자체가 오공구공 shroud를 그대로 재활용을 했기 때문에 소음 억제나 발열 제어가 상당히 좋은 거로 제가 들었고요. 기본적인 성능 자체도 중급 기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능, 소음 억제, 발열, 그리고 조텍이 에이에스도 워낙에 좋기 때문에 어찌 보면 삼박자를 다 갖춘 그런 제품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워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이제 리덱스 세븐으로 구성을 했고요. 제로팬 있고, 이걸 제가 해외 리뷰를 보니까 뭐 S등급 판정을 받았다 하더라고요. 상당히 좋은 성능을 보여준다 이렇게 해서 어찌 보면은 이십만 원대에서 이렇게 용량 크고 좋은 제품 구성할 수 있는 가성비 제품이 아닌가 저는 오히려 생각이 들어봅니다. 그 이외에 어, 오공구공으로 하실 분들은 천이백 와트, 천삼백 와트 똑같은 제품이 있으니까 그거로 변경을 해서 업그레이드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음, 오공구공은 이제 물량이 좀 풀리기는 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풀릴지는 모르겠지만 어, 일단 이제는 대기하지 않고 구매할 수 있을 정도까지는 물량이 풀리고 있기 때문에 아마 다음 달부터는 제가 다시 견적에 넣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매번 추천드리는 어도비 전용 작업 견적입니다. 어, 인텔 이육오 케이 제품으로 구성을 했고요. 그래픽카드는 오공칠공입니다. 물론 어도비 쪽 이제 뭐 프리미어 프로라든지 애프터 이펙트 이쪽은 그래픽카드 활용률이 뭐 쿠다 가속 말고는 그렇게 없기 때문에 더 저렴한 그래픽카드 뭐 사공육공, 앞으로 나올 뭐 오공육공, 지금 나와있는 오공육공 Ti 이런 걸 쓰셔도 크게 문제는 없겠지만은 일단 완본체로 올라와져 있는 견적 중에서는 이 조합이 가장 저렴했습니다. 근데 왜 저렴하다고 하고 봤더니 공랭으로 되어져 있더라고요. 비보드와 함께 공랭으로 해서 이렇게 조합이 되어져서 저렴한 거였는데 이육오 케이 자체가 전력 제한을 풀지 않고 인텔의 베이스 라인이죠. 베이직 라인이라고 하는 그 전력 라인을 지켜서 사용을 하면은 공랭으로 작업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물론 비보드를 쓰셔도 충분히 문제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다만 작업 성능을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끌어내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Z보드에 수냉 쿨러 아주 좋은 것까지 넣어서 확실하게 성능을 끌어올리셔야 돼요. 아마 제 기억상 여기서 메인보드가 한 십만 원 차이가 나고 공랭 쿨러를 수냉 쿨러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한 오, 육만 원 또 차이가 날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십 퍼센트 성능 차이인데 십만 원 정도 투자를 해서 일 퍼센트당 일만 원이기 때문에 성능 향상폭 대비 금액은 상당히 저렴한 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물론 수냉이 싫다, 나는 안정적인 걸 원하고 그리고 사무용으로도 쓸 거고 회사에서 쓰는 용도다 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공냉으로 된 이 견적도 충분히 괜찮은 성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은 에펙이랑 프리미어 프로는 이 이상 씨피유들은 뭐 이미 가격부터가 백만 원이라서요. 뭐 솔직히 좀 그렇습니다. 많이 비싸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여러 번 추천드리는 미니멀한 감성, 이번엔 작업용으로 한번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화이트 제품이 없어서 이번에는 블랙 매트 감성으로 한번 제가 구성을 해보았고요. 씨피유는 좀 많이 올렸습니다. 등급을 구구공공 엑스 쓰리디로 변경을 했고, 제가 이전 달에 설명을 드렸지만은 이번 구천 번대 엑스 쓰리디가 발열도 상당히 낮고 오히려 clock이 낮음에도 성능이 더 좋게 나옵니다. 이 성능이 무엇이냐? 게임 성능, 작업 성능이 기존 구구공공 엑스보다도 더 좋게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쓰리디 작업, 그리고 다중 작업을 할 때는 공냉 혹은 수냉 쿨러 저가형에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발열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죠. 물론 피비오를 쓰셔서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성능을 더 끌어올리는 것도 상당히 좋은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육십사 기가로 구성을 했습니다. 애프터 이펙트라든지 뭐 브이레이 이런 씨피유 기반 렌더링을 하시는 경우에는 메모리 용량도 충분히 높게 잡아주셔야 성능 커버 그리고 부족하지 않게 빠르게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육십사 기가로 제가 이번 한번 구성을 했고요. 그래픽카드는 사공육공입니다. 어, 솔직히 렌더링 기반에서 그래픽카드를 많이 쓰는 renderer라고 하면은 그래픽카드를 올려주시고 씨피유를 내려주시는 지난달 견적이 더 좋겠지만은 일단은 씨피유 기반의 렌더링을 한다라는 가정하에서는 사공육공으로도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오히려 이것보다 더 저렴한 그래픽카드를 쓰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케이스는 미니미니한 제품입니다. 해치비오라는 제품이고요. 이백팔십 밀리미터 수냉 쿨러가 상단에 장착 가능하고 그래픽카드 확장성도 나름 무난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블랙 매트 감성 그리고 팬에도 알지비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정말 딱 포인트로 이 파노라마 제가 수냉을 추천을 많이 드리잖아요. 이 제품을 딱 포인트를 줘서 이쁘게 감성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알지비가 많이 없고 감성에 딱 맞는 알맞은 괜찮은 견적 구성으로 한번 이번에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번 달 월간 견적이고요. 음, 이번 오월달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도 오공육공 이죠. 일반적인 오공육공이 출시가 될 예정이고, 라데온도 일단은 구공육공 엑스티라는 제품이 출시될 루머가 좀 있습니다. 물론 루머입니다. 아직까지 확정이 된 건 아니고요. 해당 제품들이 좀 나오면은 이제 엔트리급이죠. 말 그대로 엔트리나 미들 레인지급에 대한 그래픽카드를 좀 수요를 충당해줬으면 하는 게 좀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어, 솔직히 오공육공 티아이가 잘 나온 그래픽카드이냐라고 했을 때는 뭐 괜찮은 그래픽카드이기는 하지만 문제는 뭐다? 가격이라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소비자들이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금액대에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어요. 그래야지 이제 좀 저가형 게임들이죠. 국내 인기 게임들이라든지 아니면 좀 캐주얼 게임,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 좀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해봅니다. 개인적인 바람이긴 하지만요. 그 이외에 또 뭐 씨피유라든지 에스에스디 이런 새로운 제품에 대한 내용은 아마 올해는 더 이상 없을 것 같아요. 곧 있으면 컴퓨텍스가 열리기는 하는데 뭐 해당 컴퓨텍스에서 새로운 제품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케이스라든지 파워 이런 거, 뭐 수냉 쿨러 이런 쪽은 제품에 대한 공개가 좀 있을 수는 있지만은 씨피유, 뭐 그래픽카드, 이제 말 그대로 핵심적인 부분이죠. 그런 핵심적인 부분에 대한 내용은 거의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어, 올해는 이제 이 이번 달 혹은 이제 다음 달이죠. 유월, 칠월에 나오는 그런 견적들이 앞으로 한 몇 년 동안은 쭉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로비오트였고요. 어, 여러분 날 더운데 건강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아디오스.